보이시면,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, 아이오머신 저희 스피드 지금 칠에다 놓고요. 지금 고음판이기 때문에 파워는 제가 삼에다 놓고 그라데이션 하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. 음, 위에 도트랑 지금 찍는 도트랑 겹치지 않게 여백 잘 체크해주면서 연결해주면 경계지지 않게 찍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힘 조절을 끝까지 해주시면서 부드럽게 이어나가 주시면 되고요. 음, 첫 시작만 조금 더 여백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밀도는 일정하게 우선 일 차적으로 찍어줍니다.